누가 라면 먹여줄 사람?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집에서 어머니가 끓여주신 동태탕입니다. 자, 동태탕. 원래 좀 뜨뜻하게 먹어야 될 것 같은데, 아, 귀찮기도 하고. 자, 동태탕에 또 빠지면 아쉬운 또 두부, 어, 이렇게 들어있는데, 자, 두부부터 먹어봅시다. 음, 동태가 이렇게 꼬리만 남아있는데, 꼬리 쪽이죠. 아, 어두육미해서 이거는 저기 머리 쪽이 맛있다고 그러는데 저는 꼬리가 더 맛있더라고요. 자, 이렇게 동태 생선살 부드럽게 되어 있는데 맛이 어떨까요? 음? 제일 좋아하는 부위는 그 가, 가운데 쪽에 그 내장, 그 허파 같은 거 막 들어있어가지고 그 어떻게 보면 그 순대에 있는 허파같이 좀 말랑말랑해가지고 넣으면 맛있는 부분이 있는데 그거는 다 먹고 없네요, 아쉽게도. 음, 그거 좋아하는데 그런 것만 또 따로 판매도 하거든요. 판매해서 판매하는데 요거 지금 간이 잘 배어가지고 그냥 아주 그냥 찬, 찬, 찬데도 불구하고 되게 부드럽고요. 간도 잘 배어서 좋네요. 음, 이따가 데워갖고 밥 한 그릇이랑 같이 먹으면 좋을 것 같은데 맨날 그 사 먹는 것만 소개시켜드리고 그 집에서 해먹는 거 별로 못 시켜드려서 간만에 한번 찍어봅니다. 이 무도 빠지면 안 되죠. 음. 음. 따뜻할 때 보글보글 보글보글 끓여가지고 밥이랑 같이 딱 드시면 좋긴 한데, 자, 하여튼 간만에 먹어보는 동태탕, 겨울에 아주 좋은 제품이죠. 집에서 좀 끓여서 드시면 좋은데 뭐 명태, 동태 뭐 다양한 이름으로 부르는데 뼈다귀 발라먹는 재미도 좋고. 음. 갑자기 그 강원도 태백 쪽에 있는 그 황태 맑은 탕이 생각이 나네요. 또 그것도 생각이 나는데 그런 것도 한번 또 가서 나중에 기회 되면 또 먹어보고 소개시켜 드릴 텐데 참고해 보시고 집에서 한번 동태 얼큰하게 끓여가지고 밥 비벼 먹으면서 또 부모님은 또 반주 한잔 하시면서 또 집안 식구끼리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